와, 또 여기는 갈비찜.
야, 여기는 김치 갈비찜 이거. 예, 김치인데 갈비찜에 아, 요거는 생각만 해도 그냥 그
아, 밥에다가 탁.
이거 생각은 하지 말고 예, 일단은 들어가시죠.
네, 그, 네, 그렇죠. 그건 하면 안 돼요.
<laughs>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사장님 여기 계세요.
아, 여기 계신 거야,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유.
그냥이 아니라 솥뚜껑에 하는 거하고 또 다르거든, 그죠? 그냥 하는 거하고 솥뚜껑하고 다르거든.
아. 와.
저희 솥뚜껑이 그 군산에서 제일 큽니다.
아, 그렇습니까?
오.
군산에서 제일 큰 게 아니라 저는 세계에서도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이 솥뚜껑은 그냥 솥뚜껑이 아니라 사실은요, 그냥 후라이팬 이런 거 구워도 물론 맛있겠지만은 이런 데 구우면은 맛 찾아가 이제 분위기도 있잖아요, 이렇게.
네. 그렇죠. 더 맛있. 네네네. 그러니까요.
예.
아, 밑반찬이 제가 다 좋아하는 거네요.
예.
와, 진짜.
아니, 일단은 저기 앉아야 되는데, 예, 앉으시죠, 사장님.
이게 무슨. 네, 네. 네, 네, 네.
이제 앉으시고, 사장님 가운데 앉으시고,
사장님 여기 앉으시고.
예.
네.
예, 이렇게 해서 가운데 앉으시고 우리가 앉아서 여기는 일단은 밑반찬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야. 일곱, 여덟, 아, 열, 우와.
열 개가 나오는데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채소까지 딱, 요즘 채소 비싸잖아요.
네네. 쌈 싸 먹는 거. 야.
아니, 일단은요, 사장님, 저는 여기다 굽는 거에 대해서는 뭐 맛이 없을 수가 없잖아요, 그죠?
예.
그죠? 제가 입에 침이 고이거든요.
그러니까요. 그 일반 그 후라이팬이나 이런 데다 굽는 거하고 다르게 여기다 굽는 게 더 맛있는 이유가 뭐예요?
이게 원래 처음 제작될 때는 무쇠예요.
네네.
예, 예,
무쇠.
예. 그냥 주우면은 달라붙고,
오.
예.
달라붙죠. 어.
이걸 관리를 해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아, 오래.
칠 년 처음에 관리도 했고 칠 년째 지금 돼 있어서 자연 코팅이 돼 있는 거예요.
야. 자연
예, 예.
이걸 왜 안 쓰냐면요, 보통 데서 안 쓰는 이유가 뭐냐면은 관리가 힘들어요.
코팅이. 관리가 힘들어서.
이게 복잡하거든요. 여기에 기름이 묻어나, 이게 기름이 들어가서 그걸 또 관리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해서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네. 그, 그래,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여기에 연륜이 벌써 묻어나 있어.
그렇지.
그냥 굽는 거하고 다른 연륜이거든요, 이게. 여기 섰잖아요. 이게 딱 세웠잖아요. 자존심을 딱 세우거든. 나는 맛있다는 자존심을 딱 세우면서 딱 서 있는데 우뚝 서 있어. 그것도 가운데. 이거는 그리고요, 나중에 수진 씨 진짜로 맛있는 거 하나 딱 쓰는 거 얘기하니까 많이 웃으시네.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를 나중에 어 이거는 나중에 한 구워서, 예, 이거 옛날 거거든, 옛날 거.
우와! 선배님! 야, 선배님, 이건 진짜, 이, 역시 우리 선배님은 이 진짜 음식계의 지존이십니다.
지금도 이 보세요. 이거는 기름이 흐르지 않습니다.
야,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흘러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딱 해서 자기가 빠지면 요거 진짜 노릇노릇한 거 요거 죽인다 진짜.
진짜.
예, 요거 한번 좀 있으면은 요거 좀 이따가 한번 딱 드셔보세요.
그렇죠.
수지 씨는 이거 놀래.
아, 이렇게 기름이 이렇게 다 흐르니까 담백하겠네요.
예. 예.
고기가 깔끔하고 안 익게 하고.
예, 예, 그렇죠. 네네. 찌개 세트.
이게 찜이네요.
와.
예, 저희가 묵은지 갈비찜을 하고 있어서 같이 드실 수 있게 이렇게 세트로.
예.
아, 세트로 삼겹살.
아, 세트로. 삼겹살 이 인분에 묵은지 갈비 뚝배기인데 삼만 육천 원이야.
와, 완전, 완전 가성비 좋네요.
야, 거기에 또 된장까지 해가지고, 이거 여기 좋아하시니까 진짜.
헉, 어머나. 와, 된장까지.
아니, 이거 하나 잘 마셔봐도 되겠다.
네네네.
아,
이야.
와, 묵사발 그러니까.
아유, 저는 이게, 이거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아우, 아, 진짜 맛있다.
아니, 선배님, 먹는 소리 하지 마세요.
아니, 이게,
아니, 심리 밖에 나가서 들고 있어.
이게 사장님 진짜 맛있다.
예, 저희가 직접 다 하는 거예요.
그죠?
네네.
이게 그게 보여.
별미야, 별미야. 와, 이거 별미야.
이게 기름을 딱 해가지고 기름칠 딱 하는 거예요.
아, 아, 이렇게 기름칠을 미리.
예, 비계 가지고 기름칠 딱 하면 이 비계의 그 향이 또 남아 있거든요.
음. 와.
이게 야, 사장님 이게 맛이 없을 수 없지, 이건 절대로.
그렇지.
음.
야, 버섯까지.
저희가 생삼겹하고
예.
응.
냉동삼겹하고 두 가지 하고 있어요.
같이 나오네요.
아, 같이.
준- 같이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어.
얜 생이네요.
네네.
야.
저 잠깐 이제 소리 잠깐만 해주세요. 자, 보세요.
냉동삼겹을
아니, 사장님.
약간 비 오는 소리가
그러니까 이게 냉동 삼겹을 왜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생삼겹하고 같이.
뭔가
드셔보시라고.
아,
네네.
아, 맛이 또 달라.
원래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어, 시키실 수도 있고요.
예, 원래도 이렇게 나오고요.
네네네. 저희가 네, 보통 네, 저희가 삼겹살 두 가지가 있기 때문에
이 주문하면 삼겹살. 네.
네네.
생삼겹 이 인분에 냉동삼겹 일 인분 뭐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아, 그렇게.
아, 야, 네.
네네. 이 정도만
고기가 모양이, 이, 사장님, 고야, 고기가 이 모양을 한번 보면 여기에 이걸 보시면 이거, 예, 이 고야, 고기가 이거, 아, 여기,
음, 정직한, 모양이 정직하네. 아, 근데 이 김치 이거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요?
한번 잘라드려 볼까요?
아, 이거는,
네, 아니, 여기서 직접 담그신 거죠?
요,
이 김치는 그 국내산으로만 만들어진 업체에서 받고 있어요.
아, 국내산으로.
맛을 똑같이 유지하기 위해서 그게 더 낫더라고 저희가 담그는 담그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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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렇죠. 바, 어, 담글 때마다 맛이 조금씩 달라지니까 일정할 수 있도록.
대신 이 요런 김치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다 준비를
야. 아, 정말요?
네.
하거든요.
직접 담그신 김치를
예, 예.
자,
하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서.
왜냐면은 주부들은 김치 맛에, 그죠? 손님들은.
와, 선생님 진짜 맛있어.
맛있어? 아, 이걸 또 안 먹을 수가 없어. 김치.
제가 진짜 좋아해요.
김치는 요 부분, 요, 요 부분이거든, 김치는.
저희, 와.
딱 해서.
저희 어머니가 광주 분이시거든요.
네.
그래서 김치를 굉장히 잘 담으셨어요. 김장 이제 봄쯤 되면 나는 그런 맛. 저희 어머니가 옛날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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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음 너무 맛있다.
음. 이 아들이 광주에서 음식을 한번 먹어보고 놀라는 거예요.
네네. 근데 저는 광주보다 지금 군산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지금 진짜 맛있죠. 음식이 우리가 지금 이렇게 먹는 이거 한번 보세요, 이거.
와. 아, 예, 예, 예.
이제 나갑니다. 아, 이거 하나, 둘, 셋.
예, 예. Oh my God.
아,
이야, 색깔이 진짜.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
이야.
아, 요거 딱 맞게.
와우.
어우, 얘네들은 그냥 뒤집어요, 그냥. 그냥 내, 니들은 그냥, 그냥, 그냥 니들이 알아서 뒤집어줘요.
그렇죠, 그렇죠, 그냥 그렇죠. 네. 그렇지, 자기들이 알아서.
얘는. 예. 그렇지.
야. 음.
야, 이 맛은, 아, 그러니까 소리에 한번 놀래고, 그 다음 맛에.
음. 음.
네.
맛에 한번 놀래고.
아, 네.
아, 근데 이것도 진짜 이 맛이 어떤가 궁금해가지고.
자, 잘라, 잘라주세요. 원래 찢어서 먹는데 그냥 이거 하나, 이거 이렇게 요거
그러니까요.
요,
하나.
우와, 선배님.
요 안에 보시면 갈비고기가 같이 들어있어요.
네. 네. 아, 갈비.
여기
음.
생갈비로 해서 고기가,
생갈비.
요거, 요거요.
예.
와, 엄청 큰데요?
네네.
와, 아, 예, 예.
자,
네네. 아니, 자를까요, 선배님?
아니 다, 다, 다 드릴게요.
아, 네, 네.
다 드세요. 이거.
아유, 감사합니다, 선배님. 아유, 이거 다 먹네.
고기에다 김치를 싸서 드시면,
야, 고기가. 아우, 저 이거 큰일 났네요, 선배님. 이거 어떻게 하면 좋죠?
잘라드려? 그러니까.
오늘 한번.
아, 이거 진짜.
이야, 예. 촥, 이렇게.
아니, 김치가 진짜 맛있. 이게 색다른 맛이다, 김치도.
음. 어.
어우.
음!
얼굴에 나왔어, 나왔어, 벌써. 요거는 이제 자르는 거 나갑니다, 지금.
야.
어때, 어때? 요거 딱 자르는 거.
고기가 왜 이렇게 부드러워요?
이거 저희가 한번 푹 끓여놨다가요.
네.
식힌 다음에 이제 손님 오실 때 한 번 더 끓이기 때문에 부드럽, 부드럽고.
고기가, 아니, 고기가 씹을 게 없어요. 와, 진짜. 아, 선배님, 진짜 행복합니다.
그죠? 저도 행복합니다, 오늘.
선배, 선배님 쫓아오길 잘한 것 같아요.
아니, 제가 수진 씨 쫓아온 걸 잘했어요, 진짜로.
아, 진짜. <laughs>
제가 수진 씨 쫓아온 거를 진짜 잘했어요. 와, 이거 한번 보세요.
야, 이게.
이제 이거, 이게 지금, 아니, 예.
고기, 선배님, 이 고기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너무 맛있는데, 입에서 녹아버리는데.
이게,
선배님, 진짜 저 이렇게 녹는 고기 처음 먹어보는데요.
이거 딱 해서, 그 다음에 고기를 잘라서,
네. 아, 아, 선배님 너무 맛있어요, 진짜.
아, 요거는요, 싸서 먹는 거예요. 요게 딱 해서.
선배님 고기가 없죠? 이, 있었는데 없죠?
거기 왜 앉았어?
그러니까요, 있었는데 없어요. 고기가.
물론 빼고 왔고.
뼈, 뼈 이외에는 살은 거진 그냥 있었는데 없어진.
그러니까 제가 임플란트를 해야 되잖아요. 지금 여기 없잖아요, 이거요.
네네.
이거 없는데
그냥, 그냥 녹아요. 와.
들어갔는데 그냥 사르르 녹는데 김치하고 같이 녹는 거 있잖아요.
와.
우리가 저거 있잖아요. 얼음 빙수 먹듯이 얼음 어, 녹아버려요.
어, 녹아버려요. 지금 이가 안 좋으신 어르신들도 잘 드실 것 같아요.
아. 야, 이거 진짜 기가 막히다 이거.
와, 진짜.
크게.
근데 선배님, 보니까 이게 이렇게 은근하게 오래 구워지니까 더 맛있나 봐요. 그냥 불에다 구우면 확 막 이렇게 예, 타버리기도 하고 그러는데.
우리 가마솥밥 있잖아요. 가마솥밥이 맛있듯이.
아, 네네.
그러니까 이게 이건 또 열을 안고 있잖아요. 이를.
아, 얘, 얘들은, 어.
딱 열을 안고 있으니까 이게 이거 이게 비싸요. 그리고 관리하기 힘들면서 비싼데. 자, 요거 이제 잘 구웠어요. 제가 굽는 거는 또 제가 또 웬만큼 굽는다고 소문 났으니까.
진짜 정말 너무,
고기 너무 잘 구우시는데.
네.
아, 선배님 진짜 존경합니다, 선배님.
자, 자, 요거 여기다가
요거
아, 진짜.
드셔보세요. 아, 이거 진짜
이렇게 진짜 소스에다가 이렇게, 와.
뭐
이게 양파 이렇게 소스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죠? 나오지, 그죠?
선배님,
예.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죠? 우리는 아, 요거에다가 요거 하나 딱 올리고.
이 식감이, 이야,
예. 이 소스를
이 돼지고기 맞습니까? 이 돼지고기,
사장님 말씀을 하세요.
예.
네, 선배, 이게 돼지고기가 맞을까요?
아니, 저도 안 먹어봐가지고 일단
잘 관리된 돼지고기입니다.
이야, 진짜 냄새도 일도 안 나네요.
이거를 이거 딱 싸가지고.
이거 약간 냄새에 민감한 편인데, 와,
저희가 고기도 그때그때 받아와 쪽 소량을 받아와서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네.
아니, 근데 이 소스도 맛있네요.
네, 이게 그 간장하고 마늘 베이스로 한 소스라서.
아, 이 소스가 아주 고기 맛을 확 살려주는 것 같아요.
아니, 고기가 그러니까 우리가 난 저 같은 경우 갈비살을 좋아하거든요.
아, 예, 예.
음, 그 맞아요, 선배님.
씹히는 게 좀 있는 게.
그죠?
그죠?
어, 어.
근데 이건 부들, 부들부들하면서 약간의 그 그런 씹힐 수 있는 그런 맛 있잖아요.
씹을 수 있는 그, 예, 예, 예.
아.
뭔가 가미되지 않은 맛.
근데 이거는 손이 안 간다.
이것도 드셔보시면 색다른 맛이, 네.
아니 근데 손이 안 가는데 그래도
아, 정말요?
추억의 맛.
예의상 한번 먹어봐줘야 된다라는 거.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아버님
서운해하니까.
음.
사과 먹는 사과만 먹는.
음.
음.
다른 표현이 딱 맞아.
음, 추억의 맛.
이건 추억의 맛. <laughs>
그 군산이 이렇게 맛있다는 걸 오늘 또 처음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제가 저희는 또 사장님 그게 뭐였어?
어머머머. 어머머머, 세상에 이를 어찌했을까?
우와!
이건 뭘까요?
이건 저희가 이름을 꽃돼지 갈비찜이라고 했는데 버섯인데 꽃처럼 생겨가지고 갈비찜.
네. 아, 이게 무슨 버섯이에요?
이게 백목이 버섯이라고요?
백목이,
이거는 흑목이.
아, 근데 모기가 안 들어갔는데?
흑목이, 뭐, 아.
뭐, 죄송해요.
네, 아니 선배님 정말 재밌습니다.
죄송해요. 아, 참 이거.
와, 이런, 이, 이런 비주얼을 가진 찜은 처음 보는데요.
아니 여기 동백로
이거
네네.
나운상가에 있는 집들은 다들 진짜 그냥 가는 집마다 맛집이에요.
그러니까 어쩌면 이렇게.
가는 집마다 맛집. 그냥 우리 그냥 와서 아니 선전 이런 거 안 해도 될 거. 왜 동네 맛집 있잖아요.
맞아요.
동네 맛집이기 때문에 홍보를 하면은 다른 동네 사람들이 안 와야 되기 때문에 못 오기 때문에 이런 걸 홍보를 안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 아, 이럴 때 나는 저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맛있는 집이 있으면은 우리 동네에 좀 있었으면 좋겠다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계시는 분들 행복하신 거예요.
아, 맞아요. 저도.
그죠?
아니, 얼마나 좋아.
맞죠? 우리 어르신 맞죠? 맞죠? 그죠?
진짜 있었으면 좋겠어요. 저희 집 주변에.
어르신께서 있으시니까 좋으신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언제든지 와서 이렇게 먹을 수 있어요.
야. 예?
음. 가까운 데 있으니까.
근데 여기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뭐든지 음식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그렇잖아요.
네네.
기본이 돼야 되잖아요. 여기 기본이 다 됐어.
맞아요, 선생님. 그러니까요.
맛에 대한 기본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가격에 대한 기본도 다 됐고.
음. 착하잖아요, 가격도.
가격이 지금 물가가 얼마나 비싼데 근데도 여기 와가지고 삼겹살 이 인분에 묵은지 갈비 뚝배기까지 해가지고 딱 와서 그다음 소주 한 병 딱 해가지고 소주 한 병 사천 원입니까 오천 원입니까?
네. 그래. 그렇죠.
사장님 소주는 얼마예요?
예. 저희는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그럼 딱 만 원이잖아요.
응. 딱 만 원이네.
딱 만 원인 거는 그냥 딱 해결해서 딱 하고 하고 그냥 집에 가서 이거 하면 돼.
그렇지. 그러니까.
그럼 얼마나 좋아.
아, 선배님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 먼저 드셔요.
아우, 저 진짜 일단 네.
아, 먼저 드셔요. 난 좀 이따 먹을게.
아, 그럴까요?
예.
네.
먼저 드시면은 맛을
아니, 근데 저기 뭐요? 이 가게 하- 이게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제가 십칠 년도부터
십칠 년,
이천십칠 년도 칠
칠 년째 하고 있습니다.
칠 년째.
년째. 야. 근데 이, 이런 그 개발은 다 사장님이 하신 거예요?
어머니하고 같이 하고 있고요. 이, 요것은 국물을
어머니하고.
엄마가
조금
아, 국물을 이렇게
사장님,
올려서 수저로 드시는
아, 이렇게 이렇게 수저로.
사장님, 제가 뭐 저한테 기분 나쁜 게 뭐 있어요? 예? 아니 뭐 저한테 기분 나쁜 게 있으신 것 같은데, 응? 어쩜 민들한테는 약하시구나 사장님이.
음!
응?
와! 대박.
그래요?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음식이 기본을 한다니까.
아, 이게 무슨 맛이야?
이게 기본. 그러니까 우리가
어머머. 아, 아니, 이거.
이 버섯도 나도 이 버섯도 생, 처음 백목이 버섯이라는데 이게
예, 예.
야, 아니, 근데 이 양념을 어머니께서 직접 다. 아, 웬일이야.
네, 어머니랑 저랑 같이 하고 있어요.
음!
식감이 좀 부들부들하니 또 이 흑목이버섯하고 또 식감이 틀려요. 좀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아니, 양념, 양념 진짜 미쳤다니까요.
음, 아니 양념이 이 양념장이 와 진짜 이거 요즘에 젊은 사람들 표현이 맞다니까.
와. 네, 미쳤다.
미쳤다. 어 미쳤다니까 그러니까.
네네.
어.
미쳤다니까요, 양념이.
이건 이제 밥하고 같이 이렇게 비셔, 비벼 드셔도 맛있어요.
음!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아니 여기서 그냥
아니, 이 버섯, 야.
우리 동백로 여기 나운상가에는 이쪽에 점포들이 다 맛에 대한 거는 우리가 저희가 제가 이제 보증을 많이 서줘가지고 문제가 많이 생겼는데 보증을 안 서줘요 진짜.
네. 자부심이, 와.
근데 여기는 진짜 맛보증을 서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정말 순씨 우리 맛보증 서드립시다.
어, 저 얼마든지, 얼마든지. 저 얼마든지요, 진짜.
예? 사장님 맛보증 보증 저쪽으로 하나
야, 네, 네,
아,
이쪽으로 하나
네, 네,
네네네.
맛보증.
네.
자,
맛보죠.
감사합니다.
예, 맛보증 서드릴 테니까 꼭 동백로 나운상가 오셔가지고 예, 꼭이요.
네. 네네. 꼭 오시기 바랍니다, 진짜.
네, 우리 꼭 오셔야 된다.
감사합니다.
원더풀 내고향!
내 고향!